허위 과장 광고로 노인들을 울리는 속칭 떴다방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수법이 갈수록 교묘해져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문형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세가 지긋한 할머니들이 보자기에 쌓인 상자를 들고 건물을 나섭니다. 손에 든 물건은 건강보조식품과 화장품, 20만 원에서 많게는 40만 원을 주고 구입한 것들입니다. 경찰에 구속된 41살 김 모 씨 등 2명은 시중에서 단돈 몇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건강보조식품 등을 각종 질환에 특효가 있는 것처럼 속인 뒤 많게는 30배의 웃돈을 붙여 팔아치웠습니다. 지금까지 파악된 피해자는 39명. 대부분 70대 이상 노인들로 피해 금액만 5,700만 원에 이릅니다.
백 번, 천 번 죄송합니다.
이들은 화장지나 라면 같은 생필품을 싸게 준다며 노인들을 유인했습니다. 물건을 많이 팔기 위해 TV나 전기밥솥 같은 값비싼 가전제품을 선물로 내걸기도 했습니다.
관절 연골 그런 것이 좋다고. 하나에 20만 원씩 해가지고 7개.
반품을 요구할 경우 구입 비용의 대부분을 돌려주며 노인들을 안심시킨 뒤 한꺼번에 많은 물건을 판매하고 종적을 감추는 등 수법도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행사장은 처음에 다 그 생활용품을 1,000원, 2,000원에 팔거든요. 그런 게 현혹돼서 가면 200만 원, 300만 원 이렇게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구속된 업주들은 광양에 이어 인근의 다른 지역에서도 떴다방을 차리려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하루 100명 가까이가 이들에게서 물품을 구입한 것으로 보고 추가 피해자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